하나님의 말씀을 역대하 9장에서 보시겠습니다. 구약 667쪽입니다. 667쪽 역대하 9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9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예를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솔로몬을 시험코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원이 심히 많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약대에 실었더라. 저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 묻는 말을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은미하여 대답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 건축한 궁과 그 산의 식물과 그 신복들의 좌석과 그 신하들의 시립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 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현황하여 왕께 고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목도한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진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복들이여, 항상 당신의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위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저희 왕을 삼아 공과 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저가 금 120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후람의 신복들과 솔로몬의 신복들도 오빌에서 금을 실어올 때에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온지라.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전과 왕궁의 층대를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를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것들은 유다 땅에서 전에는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스바 여왕의 가져온 대로 답례하고 그 외에 또 저의 소원대로 무릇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저가 그 신복들로 더불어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9장을 통해서 솔로몬이 신정왕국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통치의 수단으로 주신 탁월한 지혜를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그 명성이 주변 나라에까지 널리 전파된 것을 목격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솔로몬 왕국의 부와 재물이 넘침으로 말미암아 번영하며 영광을 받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게 됩니다. 이런 사실을 통해서 역대기서 기자는 솔로몬 왕국이야말로 다윗 언약에 약속된 하나님의 나라의 전형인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신묘막측하신 구속의 경륜이 세상 역사를 방편 삼아 때가 찰 때에 어김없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로서의 솔로몬 왕국은 바로 메시아 왕국인 교회를 또한 예표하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게 될 때에 오늘 우리가 소속되고 오늘 우리가 처한 현실이 얼마나 가치 있고 참 위대한 것인지를 새롭게 재확인하게 됩니다. 지혜와 계시 영을 허락해 주셔서 오늘도 본문을 같이 상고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의 깊으신 경륜을 더욱 풍성히 깨달아 알게 하셔서 우리의 영혼을 소성시켜 주옵시고 우리의 삶이 더욱 적극적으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하는 삶으로 연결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솔로몬의 지혜와 왕국의 번영, 솔로몬의 지혜와 왕국의 번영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9장을 개괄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9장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첫 단락이 오늘 같이 읽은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솔로몬에게 주신 탁월한 신적 지혜라는 이런 주제로 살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가 하면 13절부터 28절까지, 13절부터 28절까지는 솔로몬 왕국의 부와 번영과 영광이라는 이런 제목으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이런 솔로몬 왕국의 발전상에 대해서, 부귀영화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겠고요. 29절에서 31절까지는 이제 솔로몬의 죽음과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솔로몬의 뒤를 이어서 왕위에 안침을 받는 이런 내용이 간략하게 소개가 되는 것으로 이 솔로몬의 모든 이 사적이 일단락이 됩니다. 10장부터는 <coughs> 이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으로 말미암아 솔로몬의 왕위가 계승되지만 불행하게도 남북으로 분열이 되어지는 이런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가 이제 살펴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9장은 솔로몬 통치의 그 마지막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물론 이 열왕기서를 보게 되면 열왕기서 10장이 오늘 이 역대기서 9장에 해당됩니다. <coughs> 열왕기서는 오늘 이 9장의 내용에 덧붙여서 10장에서 이 솔로몬 왕의 이런 그 타락상, 언약에 불순종하고